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어학연수를 가는 학생들은 당연히 현지 가서 어학원을 가겠죠. 왜? 공부하러 가는 거니까. 워킹홀리데이 가는 학생들은 가서 어학원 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 그거 정확하게 지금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킹홀리데이 가서 어학연수 가야 될까요? 영상을 찾아보거나 블로그 같은 데 찾아보면 너무 많은 얘기들 있죠. 근데 그 중에서 우리를 자극하는 영상은 뭐예요? 워킹홀리데이 가서 절대로 어학원 가지 마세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유들을 얘기해 놓습니다. 왜? 어학원 가면 비슷한 영어 수준의 애들밖에 없어서 여러분 언어가 늘지 않아요. 가면 한국 애들이 많아갖고 한국 애들끼리 더 친해져요. 그러면서 어학원을 가지 말아야 될 이유들에 대해서 정말 많이 적어 놓습니다. 자, 이거는요 여러분 좀 달라요. 왜냐면 예를 들어 호주를 갑니다. 호주를 가는 학생들의 목표는 뭐죠? 다 일하러 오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에요. 우리도 일자리나 돈이 첫 번째이기 때문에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떠나죠. 그럼 그 어학원에 오는 애들도 언어를 배우고 뭔가를 여기서 뭐 느끼고 싶은 애들도 있겠지만 일할 만큼의 언어를 배워서 빨리 나가고 싶은 게 첫 번째 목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하러 오는 애들이기 때문에 아시아에서 오는 애들이 굉장히 많고 한국계, 중국계, 뭐 일본 애들, 아시아 애들만 다 모여요. 누가 봐도 언어가 늘기 어려운 환경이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대화할 때 뭐예요? 없어요. 서로 소리로서 대화를 합니다. 어, 뭐 너 그거 먹었는데 맛있어. 뭐 이걸 영어로 대화할지 모르니까 음, eat, good, delicious 이런 대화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영어가 늘길 바라냐? 당연히 언어가 늘지 않겠죠. 호주나 캐나다나 한국인들이 많은 곳으로 가는 친구들은 어학원을 가지 말라는 영상도 굉장히 많고, 특히 호주로 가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학원을 선택하지 않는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영국이나 아일랜드를 가면 어떨까요? 특히 아일랜드 같은 나라를 가보면 여러분 같은 반 한국인들 자체가 많지도 않아요. 대부분 없어요. 가면 여러분이 만난 애들은 유럽과 남미 비율 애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어, 얘네들도 영어를 못하니까 나랑 같은 수준이지 않나요? 맞아요. 스페인어나 독일어나 뭐 이런 언어를 쓰는 애들 같은 경우는요, 영어랑 어순도 비슷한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영어 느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분명히 오늘 나랑 같은 반이었는데 조금 있다 보니까 얘는 막 level up 돼 있고요. 그리고 언어를 쓰는 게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여기서 내가 공부해서 하나 더 level up을 한다면은 아시아 애들이 없는 상황에서 걔네들과 같이 영어를 배우기 때문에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일이나 돈을 벌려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어학원이나 가지 않으면 영국이나 아일랜드 같은 나라에선 여러분들이 할 게 생각보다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초기에는 여러분들이 정착도 하고 친구도 사귀고 영어도 배우는 목적으로 영국, 아일랜드를 가는 경우에는 어학원을 선택해서 가는 게 굉장히 좋고, 호주나 캐나다를 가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난 뉴질랜드 갈 건데 어떻게 할까요? 뉴질랜드 같은 경우도 한인들이 많지 않은 지역을 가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가서 공부도 하고 친구도 만날 겸 해서 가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은 하지만 영국이나 아일랜드처럼 사실 그렇게 큰 필요성까지는 느끼지 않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단순하게 워킹홀리데이를 가는데 내가 어학원 가야 되겠다, 가지 말아야 되겠다 라고 고민하지 말고요. 여러분들이 국가를 보시고 내가 가는 국가에 맞는 환경의 상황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해리였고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